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빡겜 갑니다. 빡겜. 역시 오랜만에 들어와서 쉽지가 않네요. 확실히. 시 안에 들어왔죠. 구축. 예, 배는 이, 이 정도 거리에 딱 세워두고 전함들 들어오는 거 여기, 여기 이 자리거든요. 예, 아, 자리는 일단 배가 제 손이 기억하네요. 예, 제 손과 머리가 기억하네요. 이 자리가 안 보이면서 전함들 여기서 나오는 애들 저격하기 딱 좋은 그 자리거든요. 예, 분쟁지대 이 맵이죠. 예, 제가 아까 민호 타고 이, 여기 오려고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서 레이더 써주고 그럼 구축 탐지되죠. 그러면은 벤슨이 들어가면서 아니면 저희 뒤에 있는 짜빠라 뭐 그런 애들, 짜파구리. 그리고 이, 아, 이즈모까지는 안 돼요. 제가 너무 앞으로 나와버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 사이드로 가서 사이드로 또 빠지는 저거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철갑으로 때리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만 나가면, 아, 근데 탐지 비행기 나왔네. 아이씨, 연막 잘 쳤다. 그래도 다시 고포.
요즘은 또 나오죠. 이제는 안 걸려요. 이제 쏘면 되면. 디모인한테 뒤에 한번 잡히면은 계속 맞아야 돼요. 하바롭 잡혔고요. 와, 기어링이 하바롭 잡아낸 건 또 처음 보네요. 철갑 장착 잡혔고요. 플-, 플래처. 어, 이건 끝났죠. 그냥, 그냥 들어가세요. 이거는 그냥 따라 들어가세요. 전함들 따라 들어가세요. 당황스럽네. 전함들이 안 들어가다가 아시아 서버에서 하다가 갑자기 또 전함들이 이렇게 확 들어가 주니까 갑자기 자, 몸에 소, 소름이 잠깐 돋으면서 지금 내가 지금 누구랑 게임을 하고 있는 건지, 예. <coughs> 이렇게 들어가는 적이 아예 없죠. 예. 거의 말이 안 되는 거고, 들어가면 나만 바보 되는 게 또 아시아 서버이기 때문에, 자, 거기서 많이 당하다 보니까 지금 감이 좀 많이 무뎌져 가지고, 예, 고르지 못한 실력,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실력이 내가 많이 죽었구나.
전함들이 앞에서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가는 전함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스피드를 내가지고 쫓아가느라고 손이 빨라야 돼요. 조종할 때, 배 조종하실 때. 어차피 전함이 앞에 쓰면은 전함 앞에 있는 전함만 쏘거든요. 그, 그 사이에 순양함이 뒤에서 빵빵 쏴주면은 애들 그냥 녹아요. 살살 그냥 아주 달달하죠. 와, 진짜 오랜만에 북미 서버 돌아왔는데 확실히 예, 박진감 넘칩니다. 좋습니다. 예, 지금 몬타나 들어오죠, 중앙 쪽으로. 예, 저는 중앙으로 갑니다. 예, 뱃머리 돌리고요. 아, 뱃머리 돌리는 타이밍도 예술이죠. 애들 보면은 다 돌려요, 다 돌려. 애들 하나 안 돌리는 애들이 없네요. 탐지, 탐지가 됐다는 거는, 자, 철갑 장착, 철갑 장착. 그리고 살짝 여기서 멈춰주세요. 예, 살짝 멈춰서 저희 아군이 드-, 들어갈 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각 세우고 철갑으로 계속 때립니다. 솔직히 측장 깠을 때는 철갑 때리는 게 솔직히 이득이에요. 예, 다른 것보다. 그리고 이렇게 가만히 후진하는 것보다, 예, 북미는 가만히 후진하면은 이렇게 후들어 맞아 끝나요. 예, 큰일 납니다. 가만히 있으면. 그냥 무조건 숨으세요. 예, 무조건 숨어요. 뒤에 라이온까지. 와, 살벌하죠. 예, 무조건 빠지세요. 무조건 빠지고, 그렇지. 나이스. 무조건 빠지세요. 그리고 중앙에 모나크 나가죠. 그리고 섬 따라서, 능선 따라서 저, 돌아서 이제 여기 뒤쪽에서 이제 자리 잡고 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폭풍이 오기 때문에 전함들 옆에 붙어 있으면은 솔직히 이득이죠. 그리고 저는 레이더까지 있기 때문에 폭풍 왔을 때 레이더 키면은 팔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아니 구 킬로미터인지 십 킬로미터로 늘어나요. 그리고 딸피, 딸피는 계속 때려주세요. 장전 속도가 빨라서 시원시원하죠, 역시. 와, 벌써 하나 따였고요.
아, 구축함 던지는 것도 예술이죠. 아무도 없는데 혼자 들어가서 그냥 막 싸우죠. 왜 저러는지 모르겠지만. 자, 이때쯤에서 이제 레이더 쓸 준비. 그리고 철갑 장착하고 저는 레이더 쓰겠습니다. 어, 썼다. 따로 써줬네. 와, 여기 노다, 맛집이다, 맛집. 너는 뒤졌어요, 이제. 맛집 일로 오세요. 맛집이죠? 예? 뚝배기 그냥 날아가시고요. 여기 뚝배기 시키신 분, 와! 어, 뚝배기 시키신 분 계신가요, 여기? 레이더 한 번 더 갑니다. 누군지 몰라도. 자, 쏘세요. 뚝배기. 자, 그리고 벤슨, 벤슨, 벤슨 쏘세요, 벤슨. 연맥, 연맥 땄죠? 아, 진짜 뚝배기 오랜만에 저도 해보네요. 시원시원한 뚝배기죠. 아, 역시 구축이 바깥으로 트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도 틀기 때문에. 나이스! 그대로 잡고요. 피 채웁니다. 그리고 철갑 장착 다시. 짜파에프가 있기 때문이죠. 피할 수가 없죠. 자, 짜빠도 이제 레이더가 끝났어요. 짜빠가 근데 사 킬로그램짜리 어뢰가 있거든요, 제 기억으로. 짜파구리, 짜파게티. 어? <gasps> 라이온, 라이온, 라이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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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근데 라이온 잘못 걸렸어, 지금. 뚝배기 제대로 날립니다. 옆구리 계속 콕콕 찔러주세요. 콕콕콕콕콕콕콕. 판교 쪽에다 그냥 콕콕 찔러주세요. 예? 찔러주세요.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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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찔러라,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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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라, 찔러, 찔러, 찔러. 어차피 제 고폭탄이라 옆구리도 안 뚫려. 능력자, 와. 아, 이런, 씨.
잠깐만, 여기 모스크바. 와, 잠깐만, 여기 노- 맛집인데? 세계 최강의 맛집이 여기 오네요 지금. 넌 뒤졌어요 이제. 자, 갑니다. 너는 뒤졌습니다 모스크바. 일로 오세요.
Our victory is in sight.
피 채우면서. 자, 레이더 쓰고요. 그냥 너는 뒤지세요 모스크바. 너는 그냥 그냥 뒤지세요. 이 똥, 똥통 같은 배야. 그냥 가세요 뚝배기. <gasps>
We've destroyed an enemy cruiser.
와. 야, 여러분 솔직히 이거 진짜 팔로우 한 번씩 줘야 된다 진짜. 여러분 진짜 이거 후원 한 번씩 줘야 된다 진짜. 아, 보이시죠? 와, 이거 유튜브 각 아닙니까? 유튜브가 대박이다 진짜. 와, 여러분 실합니까 이거?